어둠 속에서도 바다는 푸르다. 이철환. 여러분, 이철환 작가 아십니까? 연탄길 작가라고 하면 여러분 기억나실래나요? 우리 너무 사랑했던 작품이죠. 자, 이 소설에는 부모를 잃은 어린 남매와 시각장애인, 또 가정폭력에 노출된 청소년 등 이 사회에서 소외되기 쉬운 인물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잖아요. 사실 낮은 곳에 가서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을 만나노라면 마음 깊이 애잔한 감정으로 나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저절로 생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소설들을 통해서 내 행복을 다시 한번 비춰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책을 보고 있느라면 인간으로 사는 진정한 인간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구절 중 제가 한 구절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릴게요. 자, 어둠은 어둠이 아니었다. 어둠이 감추고 있는 빛의 실체가 있었다. 카를 구스타프 융은 그것을 어둠의 빛이라 명명했다. 깜깜한 시간을 통해서만 깨닫게 되는 것이 있었다. 오직 어둠을 통해서만 인도되는 빛이었다. 어둠 속에서도 바다는 푸르다. 아, 이걸 읽으면서 맞아. 인생이 어두울 때도 빛이 있었고 어둠이 감추고 있는 그 빛 때문에 우리는 살았었어. 그런 생각이 막 저절로 들더라고요. 너무 좋은 구절이었어요. 자, 또 요 구절도 함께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지 않으면 누가 사람을 믿어? 지나가는 개가 사람 믿겠어? 사람에게 많이 속은 사람이 사람 안 믿을 것 같지? 그렇지 않아. 사람을 많이 속인 사람이 사람 안 믿어. 속고 또 속아도 나는 사람 믿을 거야. 나쁜 놈들보다 좋은 사람들이 더 많아. 나도 예전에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고 말한 적 있어. 그렇게 말하는 나를 믿을 사람이 하나라도 있겠어? 영선의 말은 단호했다. 그래, 당신 말대로 이놈 저놈 다 믿어라. 세상을 그렇게도 모르냐?
<laughs> 되게 재밌는 소설이에요. 가슴 찡한 소설이에요. 그리고 정말 따뜻한 인간애를 느낄 수밖에 없는, 제가 이 이철환 작가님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오랜만에 이철환 작가님 연탄길에 그 이철환 작가님의 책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를 서로 어떻게 지키고 사랑해야 되는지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